플라워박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라워박스는 이 정해진 틀 안에 어떻게 꽃을 알맞고 아름답게 잘 배치하는가, 그게 관건이죠. 오늘 사용되는 박스는 아이보리 컬러의 두께감 있는 재질로 가로 20cm, 세로 15cm, 높이 10cm의 박스입니다. 오늘 사용될 꽃은 핑크 장미 2송이, 카네이션 2송이, 리시안셔스 3송이, 미니 장미 2대, 그리고 필로꽃으로 사용할 마가렛 1대. 필로꽃은 계절에 맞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잎소재 유칼립투스입니다. 가장 먼저 플로라폼을 세팅하겠습니다. 플로라폼은 박스 세로 높이에 맞춰 잘 잘라준 후 다시 세워서 반으로 나눠줍니다. 그리고 비닐에 감싸서 박스에 넣을 거예요. 약간 끝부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끝부분을 조금 잘라서 크기를 맞춰줍니다. 이제 완벽하게 들어가네요. 이때 튀어나온 비닐들은 가위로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자, 이제 핑크 장미 2송이, 카네이션 2송이, 리시안셔스 3송이, 총 7송이로 박스 공간을 채우겠습니다. 장미 겉잎을 떼어줄 건데요. 겉잎을 많이 떼면 꽃이 빨리 피기 때문에 제일 지저분해 보이는 겉잎만 떼어주세요. 그리고 카네이션은 손으로 살살 펼쳐서 화형을 많이 키워주시고요. 리시안셔스는 지저분한 겉잎이 있다면 살짝 떼어주세요. 플라워박스 높이에 맞춰 꽃들을 잘라줄 건데 이 박스는 높이가 10cm이니까 닫았을 때 뚜껑에 닿이지 않으려면 꽃들을 박스 높이보다 짧게 잘라줘야겠죠. 길이는 7cm 정도로 잘라주고요. 성인 여자 검지손가락만한 길이입니다. 7송이 모두 같은 높이로 잘라주세요. 폼 가운데에 장미 한 송이를 꽂아보고 뚜껑을 한번 닫아보고 닿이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꽃들을 꽂을 건데 구석부터 배치하면서 공간을 채워보세요. 이제 미니 장미 중 몇 개는 아주 낮게 꽂아보면서 높낮이를 살짝 주고 리듬감을 살려볼 거예요. 세 번째는 필로꽃을 넣어볼 건데 필로꽃의 역할은 하늘하늘거리고 좀 더 내추럴한 무드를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잎소재인 유칼립투스를 군데군데 넣어줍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꽃들이 모두 하늘을 보고 꽂혀 있다면 너무 단조롭잖아요. 그래서 몇몇 송이는 살짝 각도를 틀어서 다시 꽂아보세요. 이제 리본을 잘 묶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플라워박스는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디자인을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